안녕하십니까. 티비공인중개사 지목부동산 장지목입니다. 오늘은 대도동에 있는 원룸 건물 다가구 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학교가 주변에 두 개나 있어 공실 염려가 없는 다가구 주택입니다. 한번 잘 살펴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포스코 대로에서 다가구 주택 원룸 건물로 가고 있는 방향입니다. 왼쪽에는 대도초등학교, 오른쪽에는 상도중학교입니다. 두 학교 중간으로 지나가는 도로입니다. 원룸 앞에 있는 골목입니다. 주차를 한 대 하고 양방향으로 차를 다닐 수 있는 골목입니다.
앞면 도로입니다. 오늘 매매할 원룸 건물입니다. 전면입니다. 들어오는 길입니다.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구매를 하신 후에 주차장 바닥과 벽면은 도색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앞쪽에 보이는 창문 큰 것이 주인세대입니다. 건물 외벽입니다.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기둥과 주차장 천장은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보다 빠른 정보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을 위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반대편 외벽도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주인 세대는 거실 기준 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각 세대별로 도시가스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옥상 방수 페인트와 일 층 주차장 페인트 도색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원룸 건물 전면입니다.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차량이 주차장에 출입하기 편하게 턱이 크게 높지 않는 상태입니다. 원룸 내부입니다. 관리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옵션으로 티비가 있습니다. 벽지는 아주 깨끗합니다. 바닥도 아주 깨끗하고 침대가 있습니다. 거리 에어컨이 있습니다.
주방은 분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싱크대가 아주 깨끗합니다. 주방 옆에 보일러실이 있으며 보일러 옆에 아주 큰 창문이 있습니다. 조그마한 냉장고가 하나 있습니다. 창문이 큰 게 보입니다. 타일이 하나 떨어져 있습니다. 타일은 곧 수리합니다. 수리 후에 매매할 것입니다. 가스렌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원룸 화장실입니다. 타일은 아주 깨끗합니다. 세면대, 변기 모두 양호한 편입니다. 바닥 타일과 벽면 타일은 아주 깨끗합니다. 수납장이 있습니다. 창문이 아주 큰 창문이 달려 있습니다. 벽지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씨씨티비와 일 층 계단입니다. 이 층에서 삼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계단 관리는 아주 양호한 상태입니다. 바닥과 벽면 타일은 아주 깨끗합니다. 삼 층입니다. 이백오 호, 이백삼 호, 이백이 호, 이백일 호. 이 층과 삼 층에는 원룸 네 개가 있습니다. 삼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삼 층에는 삼백이 호는 원룸입니다. 포인트 타일이 아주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삼백일 호는 주인 세대입니다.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이 부분에 창고를 만들면 좋겠습니다. 옥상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옥상입니다. 현재 옥상은 누수가 없으나 바닥과 벽면은 페인트 칠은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세대별로 도시가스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도중학교가 보이고 상도중학교 옆에 대도초등학교가 있습니다. 두 학교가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원룸입니다. 위치, 면적, 금액이 궁금하신 분은 계속 봐주세요.
상세 페이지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중개 대상물의 종류는 단독주택, 다가구주택입니다. 주소는 경북 포항시 남구 대도동에 있습니다. 형산교차로와 상공회의소 사거리 중간 지점에 있는 대도초등학교와 상도중학교 부근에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백팔십이 제곱미터 오십오 평입니다. 건축물 면적은 삼백삼십칠 제곱미터 백일 평입니다. 총 층수는 사 층입니다. 방향은 주인세대 거실 기준 남향입니다. 사용승인일은 이천팔 년 십일월 사일입니다. 현재 구성은 방 한 개, 화장실 한 개인 원룸 아홉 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주방인 주인세대가 한 개 있습니다. 주차는 총 여덟 대가 가능합니다. 관리비는 없으나 수도와 전기료는 별도 사용료가 있습니다. 현재 전체 보증금은 팔천팔백만 원입니다. 총 월세는 이백삼십육만 원입니다. 입주 가능일은 투자용이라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주인세대에 입주하실 분은 서로 협의하여 이사를 조정을 하셔야 합니다. 도로는 팔 미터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도로는 일방통행이 아니고 양방통행입니다. 한쪽에 주차를 하고 교행을 할 수 있습니다. 대출은 현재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 대출금은 일억 육천만 원이나 매수자의 주택수와 신용도에 따라 금액이 일억 육천보다 적거나 없을 수도 있습니다. 현재 수익률은 팔 점 삼 퍼센트입니다. 대출 없이 인수할 경우는 삼억 사천이백만 원이며 대출을 일억 육천만 원을 받으실 경우 인수금액은 일억 팔천이백만 원입니다. 총 매매금액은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